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 일요일마 고수의 경마깡패 새로운 고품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마 아, 대상경주가 있죠. 부산경마에도 대상경주가 있고 서울에도 대상경주가 있고, 이렇게 대상경주 굵직굵직한 경주들이 있는 날은 배당이 삼삼하게 나와줄 것인데, 오늘 편성을 봐도 삼삼한 배당이 나와줄 것 같아요. 오늘 일요경마 부산 교차가 특히 상당히 좋고 서울 경마도 해볼 만한 경주들이 많습니다. 자, 승부 경주를 예고해 드릴게요. 자, 서울 경마는 이 경주, 사 경주, 육 경주, 구 경주, 십일 경주, 이, 사, 육, 구, 열하나, 다섯 개 경주를 승부처로 선정을 했고, 부산 교차는 일 경주와 사 경주, 일 경주와 사 경주를 강력한 승부로 들어갈 거예요. 그 중에서 메인 승부는 서울경마 사 경주, 구 경주, 부산 사 경주, 요 세 개에서 쇼부를 강하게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갈 길이 멉니다. 바로 고수의 경마깡패 새로운 고품격 경마방송 일요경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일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 미터 국산 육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자, 첫 경주부터 혼전이죠. 일단 센 마필들은 눈에 띄지 않는 이런 편성인데 혼전 편성. 그래도 또 놓고 때릴 마필은 있지요. 팔 번 갈립을 놓고 때리자. 자, 최근에 계속 착순권에 아쉬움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필도 솔직히 센 말은 아니에요. 근데 등짝이 이번엔 문세영, 안장이 단단해졌죠. 확실하게 좋아졌고, 어, 기본 순발력 있는 마필이고 선임력도 있고. 자, 이 편성에서는 무조건 좀 세게 봐줘야겠는데요. 안 볼 수가 없는 말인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놓고 때려야죠. 팔 번 갈립이 드디어 첫 입상 찬스를 만났다. 저는 대가리 축으로 놓고 때릴 것이고, 자, 후차권에서 일 번 뭐 스터닝 어게인, 뭐 사 번 풀문 오션, 칠 번 어, 원더풀 브라보, 구 번 유롱 플라잉, 그리고 십 번 천하여제 이런 마필들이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데, 자, 첫 경주 팔 번 갈리 얘를 놓고 뭐 깔끔하게 때려 드릴게요. 자, 경주 천 미터 최단거리 한번 이빨 때려보겠다 내용도 단단하게 재미있게 나와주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자, 첫 경주 어렵지 않게 적중할 수 있는 경주, 앞으로 맞추냐 뒤로 맞추냐 그게 관건이 되겠는데, 이왕이면 앞으로 한방 단통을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서울 이경주입니다. 경주 천칠백 미터. 자, 이번 경주 오전장 첫 번째 들어가는 승부처 강력하게 한번 승부 때려볼게요. 자, 편성은 아홉 마필을 조철하지만 충분히 때려 먹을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아, 붙어볼 수 있겠는데요. 자, 시원하게 또 자를 위험한 인기 마필도 눈에 띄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이경주는 승부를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겠다. 놓고 때릴 마필은 이 번 리틀 보이 플래시를 놓고 때릴 거예요. 물론 인기마입니다. 인기마인데 그래도 얘를 놓고 때릴 거예요. 얘를 놓고 때리는데 배팅의 포인트는 뭐냐면 칠 번 리틀 보이 플래시에 대한 자신감도 있지만 여기에 붙여 한 방을 때려야 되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승부를 보는 건데 재밌는데요. 최근에 잘 뛰었다고 해서 쫄대가 좋다고 해서 팔리는 마필들 그냥 뭐 신경 안 쓸 거예요. 고수의 복귀에 최대로 걸려있는 마필이 있어요. 못 뛰었던 이유가 있는 마필. 다음에만 나와라. 다음에 나오면 너는 걸렸어 라고 세게 보는 마필. 걸렸는데요 이거. 한번 승부 한번 볼만한데요. 제가 그 집이라고 하더라도 칠 번 리틀보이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붙여 먹을 수도 있겠고 무조건 승부라고 봐요. 배당 삼삼하고요. 칠 번 리틀보이 플래시를 넣고 오늘 첫 번째 들어가는 승부처 아주 자신있게 한 방을 정확하게 찍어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서울 삼 경주입니다. 경절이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자, 입상권은 좀 뚜렷하게 압축을 할 수 있는 경주입니다. 음, 오 번 블랙진가, 육 번 더블 골드, 칠 번 페더라이트. 요 세 마필이 인기를 모아줄 것이고요. 그중에서 깜빡이는 오 번 블랙진가와 육 번 더블 골드가 최저배당 깜빡이를 형성할 것 같은데 인정을 하느냐 마느냐. 솔직히 현재로서는 저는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에요. 현장에서 두 마필 중에 한 마필이라도 마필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한다면 또 재밌는 마필이 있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솔직히 오 번, 육 번 최저배당을 인정을 하고 싶은 경주거든요.
정확하게 천장까지 제가 두 눈 부릅뜨고 어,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웬만하면 오 번, 육 번 단통 마권이 유력해 보이기 때문에 단통을 들어갈 생각이고요. 일월 서울 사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 오늘 고수가 준비한 오전장 메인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강력한 승부로 들어가는 경주입니다. 고수의 메인 승부라고 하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설렌다. 고수의 정말 메인 승부는 믿고 때릴 수가 있어서 너가 좋아. 이런 코리아 레이스 쪽지를 이용해서 저한테 많은 격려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고마워요. 정말 고맙고 힘이 됩니다. 물론 고수가 마음에 안 든다고 안티글을 올리는 분들도 있는데, 반면에 고수가 좋다, 믿음이 간다라고 힘을 주는 가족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도 메이저라는 예상과 자리를 하고 있는 것이고, 또 거기에 보답을 하기 위해서 더욱더 준비를 단단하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우리 가족분들은 고수를 믿고 한 주 경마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고수가 주중에 팽팽히 남들처럼 놀 수 있겠습니까? 그냥 주중에 경마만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정말 준비를 철저하게 나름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메인 승부를 잡을 수가 있는 것이고, 또 메인 승부 삼십사 주 연속 메인 승부를 적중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고수가 약속드렸죠. 고수가 예상가를 때려치는 그 순간까지 고수는 메인 승부는 안 놓칠 거다. 이빠이 때려드릴 거다. 약속 지켜드릴 것이고요. 자, 이번 경주 적중 자신 있고 배팅을 하셔야 되는 경주예요. 경마는요, 배팅을 해야 되는 경주와 하지 말아야 되는 경주를 철저하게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배팅을 하셔야 되는 경주가 바로 이번 서울 사경주입니다. 배팅 하십시오. 고수가 때려 드리겠습니다. 일요일 부산교차 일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일단 첫 경주 부산 일 경주부터 배팅 강도를 올려서 승부로 들어가고 싶은 경주네요. 전 열두 마필 나와주고 있는데 경쟁력 있는 마필들이 많아요. 일 번 비케이 썬더, 이 번 트리플 실버, 뭐 사 번 킥고잉, 어, 육 번 말리부 룰러, 팔 번 기쁨데이, 십일 번 럭키 넘버원, 십이 번 막강 여걸까지도 많은 마필들의 경쟁력이 있는 이런 경주인데 이걸 다 가져갈 수는 없죠. 여기서 안 되는 마필, 세 마필을 완전히 좀 잘라낼 거예요. 그리고 놓고 때릴 마필도 있고 거기 붙여 때릴 마필이 있거든요. 일단 충마로 놓고 때릴 마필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놓고 때릴 마필 안쪽에 이 번 트리플 실버를 대가리로 놓고 승부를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직전경주도 그렇고 최근에 이 차, 이 차 아쉬움을 주고 있는데 뛰어난 내용은 괜찮아요. 갈수록 나오는 걸음발도 괜찮고 경주리 천삼백 미터가 이 마필한테 딱 맞는 경주거리거든요. 저는 이번 트리플 실버 얘를 대가리 놓고 때릴 것이고, 뭐 구망수도 철저하게 압축을 하면서 시원하게 때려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일 경주 첫 번째 들어가는 승부경주인 만큼 반드시 고수와 함께 해주십시오. 믿음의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서울 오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도 은근히 좀 까다로워요. 음. 나 볼만, 볼만한 마필은 안쪽에 일 번 금화 제니스, 어, 이 번 풀문 스카이, 그리고 외곽에 팔 번 레이먼드, 구 번 태풍 아이즈, 요런 마필들이 우선적으로 눈에 띄고 있는데, 일단 그래도 그 중에서 등장 문세영, 직전경주 문세영이 탔던 팔 번 레이먼드가 빼지 못할 인기마로 보여져요. 일단 직전경주는 문세영의 인기 대가리 팔리고 사 착에 머물렀었는데, 어, 좀 무리하면서, 말을 좀 무리하면서 문세영이가 잘못 탔다라는 느낌이에요. 근데 문세영이가 능력기수 아닙니까? 한번 타봤기 때문에 이제는 말을 알고 탈 것으로 보고 있고, 그때 뛰었던 더블고드와 블랙진가가 워낙에 잘 뛰었던 경주이기 때문에 저는 팔 번 레이먼드가 자, 이 편성에서는 와줘야 되지 않냐. 문세영도 자존심이 있고, 저는 팔 번 레이먼드, 자, 이 마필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때릴 거예요. 이번이 좀 허접한 편성이거든요. 팔 번 레이먼드 놓고 아까 말씀드린 마필 뭐 다 가져갈 수는 없다고 봐요, 저는. 한 방을 정확하게 좀 찍어내고 찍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부산교차 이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편성은 조촐한데 어, 중하급 편성이에요. 센 말들이 없는 이런 편성이기 때문에 뭐 이변이 나와도 솔직히 할 말은 없겠고, 자, 그 중에서 우리가 놓고 때릴 만한 마필은 팔 번 영광의 챔프를 좀 놓고 때리고 싶어요. 꼬마기수 정호주 태워놓고 감량 이 점까지 있는 마필이거든요. 일단 이 마필의 복귀를 한번 보면 복귀 내용이 뭐 나쁘지 않으니까 제가 아, 추천을 드리지 않겠습니까? 직전경주로 좀 근성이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는데 이번엔 감량 삼 킬로그램 이 점이 있어가지고 직전보다 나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겠고, 일월 이십일, 십이월 삼십일 뛰었을 때 걸음발을 보여준다면 복귀가 상당히 재밌게 세게 나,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경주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센 편성이 아니에요. 센 말이 없습니다. 이 정도의 걸음만 보여준다 하더라도 팔 번 영광의 챔프는 올 수 있다 보여지고 있고, 또 꼬마 정우주가 요즘 뭐 아직까지 기승 술은 좀 부족한 건 있어요, 솔직하게. 하지만 꼬마치고는 제법 타주고 있고 상당히 좀 자신감도 가지고 타고 있거든요. 저는 팔 번 영광의 챔프 얘를 대가리 놓고 깔끔하게 깔끔하게 군영수를 압축해서 때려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서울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국산 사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도 승부경주. 어떤 승부경주? 적중에 대한 확신이 드는 경주예요. 한마디로 적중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승부를 안 보면 병신이죠. 승부를 봐야죠. 자신 있는데 어떻게 승부를 안 봐요? 당연히 승부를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충마가 있는데 후착이 재미있는 마필들이 있다? 그러면 승부를 봐야죠. 충마 누군데? 십이 번 개나리송. 저는 이거 데뷔 전부터 개나리송 그냥 쌍으로 보러 대가리 놓고 때려 먹었던 마필 아닙니까? 자, 이번 경주 이 마필이 승급전에 천칠백 미터 게이트 외곽 게이트 불안하다? 그러면 배팅 못해요. 안 불안해요. 불안할 이유가 없다. 승급전이라 하더라도 센 말들이 별로 안 보여요. 개나리송이 압도적으로 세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충분히 얘는 더욱더 상위군까지 올라갈 말로 보고 있어서 십이 번 개나리송 아낄 이유도 없고 저는 대가리 대가리 놓고 때릴 거예요. 자, 개나리송 놓고 누구 때릴 건데? 재밌는 말이 있어요. 뭐 십 번 비평? 아니에요. 십 번 비평에다 때리려고 제가 승부 보겠습니까? 십 번 행복스타? 아닙니다. 남들이 못 보는 마필, 남들이 세게 보지 못하는 마필, 두 마필이 눈에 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승부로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육 경주 적중에 대한 확신을 갖고 들어가는 승부경주 이빠이 때려 조지고 먹고 가겠습니다. 일월 부산고차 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국산 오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좀 입상권이 압축이 되는 이런 경주예요. 어, 오 번 소중한 선물, 어, 육 번 이기다, 그리고 구 번 션샤인 볼트, 십일 번 걸크러쉬. 요런 마필들 일단 저는 좀 세게 보고 있어요. 한마디로 오 번, 육 번, 구 번, 십일 번 이게 사두가 좀 앞서 있다 보여주고 있고, 자, 그 중에서 일단 육 번 이기다라는 말이 어, 유현명에 탔고 이번 경주 음, 직전에도 뭐 유현명이, 데뷔전에도 유현명이, 주인공을 탔 때도 유현명이 좋은 호흡을 맞췄던 마필 아닙니까? 직전에 이 착이었지만 뛰었던 내용은 상당히 좋아요. 아, 선두권에 붙여놓고 처음 걸음 근성이 있는 모습이죠. 경주를 뛰면서 계속 좋아지고 있는 말이고, 또 유현명이가 이 마필에 탔을 때 뭐 장난질을 안 하죠. 열심히 타주고 있죠. 그 이유는 당연하죠. 상금 벌어야 되고 이 마필은 또 앞으로도 뛰어줄 말이니까 뺏기고 싶지 않은 거죠. 천육백 미터 경주거리도 직전 경주 좋은 호흡을 맞추면서 경험을 해본 만큼 육 번 이기다가 가장 좀 안정적인 마필이다. 안정적인 마필이다. 일단 고수는 이 마필을 놓고 우선적으로 한방 단통을 세게 보고 있거든요. 어, 현장까지 집중을 하면서 육 번 이기다를 놓고 깔끔하게 단통마권 한 방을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서울 칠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혼합 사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어지럽죠? 네, 저도 어지러워요. 편성이 참 조촐합니다. 허접하, 허접하면서 조촐해요. 허접. 저는 솔직히 이렇게 허접한 편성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왜 제가 여기에다 이렇게 이런 표시를 해놨냐면 팔 번, 구 번, 십 번 요 세 마필이 그래도 좀 더 낫지 않냐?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러면 고시야 팔 번, 구 번, 십 번 삼복조 돌리면 끝나는 거 아니냐. 솔직히 그런데 요 팔 번, 구 번, 십 번 요 안에서 안 끝나도 할 말은 없겠고, 저 이런 경주는 현장의 마필 컨디션과 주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지금 여기서는 팔 번, 구 번, 십 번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데 현장도 중요하다. 현장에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 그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번 경주 칠 경주는 현장에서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부산교차 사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팔백 미터 국산 삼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이번 경주 오늘 고수가 부산 메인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강력한 승부를 들어가는 경주예요. 부산 메인 승부처입니다. 뭐 메인 승부처 하면 고수가 뭐 서울이든 부산이든 다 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믿음을 보답을 하면서. 자, 이번 경주도 상당히 혼전 경주들이 많아요. 될만한 애들이 많고, 음, 요거 제대로 한번 걸렸는데 요런 마필들도 있어요. 제가 이번 경주 승부를 들어가는 이유는 충마에 대한 자신감이에요. 얘가 좀 덜덜하게 팔리는데 얘가 왜 덜덜하게 팔리지? 얘는 강축인데. 거기에 붙여 한 방을 때리고 싶은 마필도 배당이 삼삼한데요. 복귀를 안 보면 이 마필을 잡아내기가 좀 깝깝해요. 그런데 복귀를 보고 있는 고수이기 때문에 더욱더 믿음감을 갖고 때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마필들의 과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편성에서 뛰고 저런 편성에서 못 뛴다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고수이기 때문에 여러 소리 잡소리 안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마 부산교차 사경주 부산 메인 승부로 잡았습니다. 자신 있다라 말씀드리겠고요. 현장까지 집중을 하면서 때리겠고 본 예상도 미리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사경주 부산교차 사경주 본 예상부터 꼼꼼하게 챙겨 가십시오.
일요일 서울 팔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구백 미터 국산 삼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도 편성은 여덟 마필로 조촐합니다. 조촐하고요. 또 압축도 되는 경주죠. 자, 놓고 때릴 마필은 삼 번 너블리 루트를 대가리 놓고 때리는 게 맞아요. 자, 이 마필은 뭐 이번 경주 준비하는 뭐 조교가 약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원래 이 너블리 루트라는 말은 조교를 세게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일억 팔천만 원짜리 고가 마필이고요. 또 다비드하고 좋은 호흡을 꾸준하게 계속 맞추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자, 삼 번 러블리 루트는 조교가 약해도 원래 그러면서도 뛰는 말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얘는 대가리 놓고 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후착은 누구냐? 이 번 더킹, 오 번 예상백승, 육 번 소박한 인생. 요 세 마필이 경쟁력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한 마필은 완전히 자를 거예요. 이유 있게. 얘는 안 된다라고 확신을 주는 말이 있고요. 여기서 한 방을 찍을 말이 있어요. 정확하게 한 방. 그리고 나머지 한 마필은 방어가 필요해 보여요. 한두는 완벽하게 잘라놓고 가기 때문에 때리고 맞히면 먹을 게 있겠다. 자, 이번 팔 경주도 천장에서 집중하면서 웬만하면 단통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부산구청 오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사백 미터. 이번 경주는 경남신문배 대상경주예요. 역시 고수가 뭐 대상경주에 워낙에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대상경주라고 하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고수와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 왜 고수가 대상경주를 잘 맞추는지 아시죠? 마필의 능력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대상경주는 복귀가 일 등입니다. 복귀가 짱이에요. 복귀가 안 되어 있으면 이런 큰 경주, 정직하게 뛰는 경주를 못 맞춘다는 얘기죠. 제가 이번 경주 경남신문배 대상경주 뭐 자신있게 때려 먹을 겁니다. 자, 놓고 때릴 마필을 말씀드릴게요. 일 번 딥 마인드라는 말, 십구 조 김영감 마방에서 사 번 파워터치와 동반 두 마필을 꺼내놨는데, 자, one gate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 어차피 삼 세 마필들 뛰는 건데요. 어, 딥마인드 삼 세 중에서도 단단한 모습을 갖고 있고 순발력과 선입력을 모두 다 겸비해 있고 one gate 이점까지 있는 일 번 딥마인드, 역시 십구 조 마필답게 준비 잘 해놨고요. 어, 일 번 딥마인드 놓고 때릴 건데 될만한 애들은 당연히 많죠. 이놈 저놈 뭐 다 가져갈 수 있습니까? 다 가져갈 수 있나요?
일단 뭐 칠 번 석세스 파티, 팔 번 마이티 파워, 뭐 십일 번 굿댄서, 뭐 삼 번 가보대, 이런 마필들을 좀 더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데 고수 한방 맞고는 이미 확고하게 잡아놨습니다. 대상경주에 강한 고수, 왜 진짜 강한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주십시오. 일요일 서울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자, 이번 경주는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주죠. 대상경주의 일 등, 적중 일 등이죠. 고수가 하이라이트 메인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강력한 승부를 들어갈 겁니다. 저는 대상경주 승부경주 잡았을 때 거의 적중 구십구 점 구 퍼센트죠. 왜? 대상경주는 모든 마필들이 열심히 타요. 가고 안 가고가 없이 모든 마필들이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사이즈를 알고 그 마필의 능력을 알고 편성을 알면 적중하기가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상경주를 좋아하는 거고요. 그런데 그 좋아하는 경주를 하이라이트 메인이라는 타이틀로 오늘 최대 승부를 들어간다. 자신 있다라는 얘기죠. 적중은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주초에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을 통해서 어느 정도 말씀드렸고, 또 축투복두 코너를 통해서 충마를 말씀드렸죠. 대완마, 삼 번 대완마는 대가리예요. 얘 놓고 때릴 거예요. 당연히 인기 마지만 인정을 할 거예요. 얘 놓고 때릴 건데 어디로 때릴 건지. 이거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팔려주는 마필들 많은데요. 대화만 놓고 정말 강하게 한 방을 정확하게 찍어내겠습니다. 정확하게 한 방을 때려 조지면서 승부를 볼게요. 믿고 따라와 보십시오. 얼마만큼 멋있게 고수가 시원하게 때려 드리는지 자신있게 때려 먹겠습니다. 일요일 부산구차 육경주입니다. 경전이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혼합 사 등급 경주 참 고수가 잘하는 종목이고 잘하는 이런 경주죠. 혼합 사 등급이 일 등 아닙니까? 일 등. 자, 부산 마지막 경주이기 때문에 꼭 적중을 해야 되겠고요. 하지만 혼전 경주죠. 대만한 말들이 많은 일 번 통일한국, 뭐 사 번 씨유 다운 더 트랙, 그리고 오 번 늘해랑, 육 번 오렌지 마린, 팔 번 다이나믹 고까지도 경쟁력 있는 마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일단은 십오 조 안우성 마방의 일 번 통일한국이 능력기수 다시 일박하기 승을 했습니다. 혼합 사 등급 이 번 경주 승급전을 맞이하고 있지만 어, 워낙에 뛰었던 내용 자체가 좋고 또 편성을 봐도 얘가 또 선행을 까고 나갈 편성이고 뭐 천삼백 미터 경주거리 직전에도 여유있게 적응했기 때문에 뭐 문제될 게 아무런 문제될 게 없다 보고 있거든요.
일단 통일한국 승급전이지만 바로 된다. 저는 보고 있어요. 이번 통일한국을 대가리 놓고 때릴 것이고, 아까 언급드린 마필들 사 번, 오 번, 육 번, 팔 번 요런 마필들 당연히 봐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두 마필은 안 봐요. 이유 있게 자를 겁니다. 그리고 한 방을 정확하게 찍고 들어갈 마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육 경주, 부산 육 경주도 고수가 현장까지 집중을 하면서 꼭 적중을 만들어낼 자신이 있습니다. 일요일 서울 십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이천 미터 혼합 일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혼합 일 등급. 뭐 능력은 다 나온 마필들이고 음. 압축되지 않습니까? 일단 사 번 문학치프 세게 보이잖아요. 팔 번 삼놓고 살아났잖아요. 사 번 팔 번이 최저배당, 최저배당 대길로 팔릴 것인데 솔직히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저도 인정은 돼요. 사 번 팔 번이. 그리고 게임 마필은 뭐 칠 번 금투사라든가 구 번 청담대로 뭐 요런 마필들이 깰라고 좀 하지 않겠습니까? 자, 천만은 말이 안 좋아요. 제가 볼 때. 그러면 사 번 팔 번 단통, 거기에 또 도전 세력은 칠 번 금투사, 구 번 청담대로 요 정도예요. 요 정도. 근데 솔직히 사 번 문학치프와 팔 번 삼노커의 이 상승세와 능력을 인정을 하고 싶은 경주인데 현장까지 한번 집중을 할게요. 마필 컨디션 이상이 없다면 단통으로 들어갈 것이고, 뭐 마필의 컨디션이 이상이 있다면 어, 칠 번이나 구 번 요런 마필들을 현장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 천이백 미터 혼합 이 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오늘 일요경마 마지막 경주가 되겠고, 마지막 경주 역시 그냥 못 보내드립니다. 끝장 강승부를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고 싶다. 왜? 이번 경주는요, 제가 축마를 공개를 못 해드려요. 그리고 한 방을 때릴 마필도 공개를 못 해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메인 승부 빼놓고는 거의 공개를 해드리는데 이번 경주는 축마도 공개를 못 해드리고 때릴 마필도 공개를 못 하겠어요. 왜냐면 두 마필 모두 축마도 배당 마필이고요, 때릴 마필도 배당 마필이에요. 한마디로 이번 경주는 중고배당 이상을 노리면서 강력한 승부를 들어갈 건데 재미있어요. 자신도 있고 승부를 정말 자신있게 때리고 싶고 있기 때문에 자, 마지막 경주라도 이거는 두 눈 질끈 감고 승부를 보고 싶네요.
죄송합니다. 축마 공개 해드리고 싶은데 정말 우리 가족분들 조금이라도 높은 배당, 조금이라도 더 먹을 수 있도록 제가 아끼는 거니까 욕하지 마시고요. 저를 믿고 현장을 꼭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들도 복 받으실 거예요. 조금 더 높은 배당을 여러분들께 선사하기 위한 이런 마음이니까 좀 이쁘게 생각해 주십시오. 고수는 현장까지 집중을 하면서 반드시 때려드리는 것이 보답하는 길이다 라고 생각하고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일요 경마 고수의 경마깡패 예상 방송이었고요. 저는 일요일 현장에서 한경주 한경주 목숨이다 생각하고 집중하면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